안녕하세요. 반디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컴퓨터 소리와 마이크 소리 녹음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컴퓨터의 화면을 녹화할 때 소리도 함께 녹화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디캠으로 컴퓨터의 스피커와 마이크 소리를 함께 녹음할 수 있으며 스피커 소리만 녹음하거나 마이크 소리만 녹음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소리를 설정했는데도 소리가 녹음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반디캠 소리 설정 방법과 윈도우 소리 설정 방법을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피커 소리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아볼까요? 반디캠을 실행한 후 반디캠의 비디오 탭에서 녹화 설정 창의 소리 탭을 열어주세요. 스피커 설정을 기본 출력 장치로 선택하면 컴퓨터 소리를 녹음할 수 있습니다. 만약 기본 설정으로 컴퓨터 소리가 녹음되지 않는다면 기본 출력 장치 대신 현재 녹음하려는 스피커 장치를 선택해주세요. 윈도우의 볼륨 믹서를 열면 스피커의 볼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업 표시줄 오른쪽 아래 스피커 아이콘을 우클릭하여 볼륨 믹서를 열어주세요. 윈도우 볼륨 믹서 창에서 모든 장치의 볼륨을 70에서 90% 정도로 설정해줍니다. 만약 이렇게 설정해도 컴퓨터 소리가 녹음되지 않는다면 윈도우 소리 설정 창에서 내 스피커가 기본 장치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윈도우 소리 설정 창을 열고 소리 설정 창의 재생 탭에서 내 스피커가 기본 장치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줍니다. 만약 내 스피커가 기본 장치로 설정되어 있지 않다면 스피커를 마우스 우클릭하여 기본 장치로 설정해주세요. 설정을 완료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반디캠으로 컴퓨터 소리를 녹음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이크 소리 녹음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반디캠을 실행한 후 반디캠 비디오 탭에서 화면 녹화의 설정을 선택하고 녹화 설정 창의 소리 탭을 열어주세요. 스피커는 기본 출력 장치를 선택하고 마이크는 내 마이크 장치를 선택해줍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스피커와 마이크 소리를 함께 녹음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마이크 소리만 녹음하고 싶다면 마이크 장치는 선택하고 스피커는 사용 안함을 선택해주면 마이크 소리만 녹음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마이크를 선택했는데도 마이크 소리가 녹음되지 않는다면 스피커는 기본 출력 장치를 선택하고 마이크는 사용 안함으로 선택한 후 마이크 옆에 설정 버튼을 눌러 윈도우 소리 설정 창의 녹음 탭을 열어줍니다. 내 마이크 장치를 마우스 우클릭하여 마이크 속성을 열고 수신대기 탭에서 이 장치로 듣기 옵션을 체크해주세요. 이렇게 설정하면 마이크를 녹음할 수 있습니다. 저는 처음 설정대로 반디캠에서 스피커와 마이크 장치를 선택하여 녹음하겠습니다. 원래대로 이 장치로 듣기 옵션의 체크를 해제하고 반디캠에서 내 마이크 장치를 선택해주세요. 그런 다음 윈도우 설정에서 마이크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겠습니다. 윈도우 설정에 마이크가 비활성화되어 있으면 마이크 소리가 녹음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윈도우 설정창에서 왼쪽의 개인정보 및 보안 메뉴로 들어간 후 마이크를 선택해주세요. 마이크 설정창에 마이크 접근 옵션을 클릭하여 켜줍니다. 이제 윈도우 설정에서 마이크를 활성화하였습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반디캠으로 마이크 소리를 녹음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반디캠 소리 설정의 다른 기능들도 살펴볼까요? 먼저 반디캠을 실행한 후 반디캠의 비디오 탭에서 화면 녹화 설정을 선택하고 녹화 설정 창의 소리 탭을 열어주세요. 소리 설정 창에서 녹화하는 동안 오디오 트랙을 WAV 파일로 저장하기 옵션을 체크하면 반디캠으로 녹화한 영상 파일 외에 웨이브 형식의 오디오 파일이 추가로 생성됩니다. 아래의 마이크 장치를 선택하면 오른쪽에 마이크 필터 옵션이 나타납니다. 마이크 필터 옵션의 소음 억제 기능을 사용하면 마우스 클릭 및 키보드 소리와 같은 외부 소음을 억제하면서 마이크를 녹음할 수 있습니다. 만약 소음 억제 기능을 사용하고 싶지 않다면 소음 억제 끄기 옵션을 선택해주세요. 이번에는 아래의 추가 오디오 장치를 알아보겠습니다. 추가 오디오 장치에서 녹음할 소리 장치를 선택하고 기본과 추가 오디오를 하나의 트랙으로 믹싱하기 옵션을 체크 해제하면 하나의 영상에 두 개의 소리 트랙이 들어있는 특수한 동영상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동영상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동영상 편집 전문가의 경우 컴퓨터 소리와 마이크 소리를 따로 편집해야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일반 사용자라면 옵션을 체크하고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옵션이 체크되어 있어야 녹화한 동영상에 한 개의 음성이 들어있는 일반적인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아래에 추가 오디오 장치의 녹음 음소거 단축키 옵션은 단축키가 눌려있을 때만 녹음하거나 단축키가 눌려있을 때만 음소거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이번에는 마이크 장치 없이 목소리를 녹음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화상회의나 줌 수업에 참석해야 할 때 마이크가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WO 마이크 앱을 사용하면 스마트폰을 마이크 대신 사용할 수 있고 반디캠으로 녹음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폰과 컴퓨터에 각각 WO 마이크 앱을 설치해주세요.
그런 다음 핸드폰을 USB 케이블이나 와이파이 무선 네트워크로 컴퓨터의 WO 마이크 앱에 연결하면 스마트폰을 마이크 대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결을 완료하고 반디캠을 실행해주세요. 반디캠의 비디오 탭에서 설정을 선택한 후 소리 설정 창을 열어줍니다. 반디캠 마이크 설정에 WO 마이크 장치를 선택해주면 이제 스마트폰을 마이크 대신 사용해 목소리를 녹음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컴퓨터 소리를 녹음하기 위해 반디캠의 소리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반디캠의 더 많은 유용한 기능을 알고 싶다면 제가 올린 반디캠 사용 방법 영상이나 반디캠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유용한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